자, 피닉스 중앙을 차지했습니다.
가이스트 클로!
가이스트 클로 장렬! 데드아머가 다시 떨어져 나갑니다.
역시 한 방은 안 되는군.
그것밖에 안 되나?
데드 스팅거!
다시 한번 강력한 어택! 파브닐 겨우겨우 버팁니다.
파괴하는 보람이 있는데?
다시 한번 데드 스팅거 장렬! 파브닐 파괴되는 거 아닌가요?
언제 파괴할까?
모든 건 신이 결정한다!
피닉스 틈을 주지 않습니다. 파브닐 버텨낼 수 있을까요?
프리! 비! 거기서 어서 빠져나와! 그럴 순 없어, 강산! 내일 열릴 경기는 단순히 나와 파브닐만의 배틀이 아니야. 내가 지면 우리의 베이블레이드가 패배하는 게 돼.
프리.
하지만 그럴 일은 없어.
회전 속도가 더 빨라졌어!
자, 피닉스!
양베이 불꽃 튀는 접전입니다.
덤벼! 공격해! 지금이야! Absorb Break!
업서브 브레이크 실패인가요?
파괴다. 데드 스팅거 브레이크!